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드디어 열매 가방을 얻었습니다. 구라 아닙니다.
거짓말 치지 마, 임내준아.
아니야, 임마. 자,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리뷰인가? 자, 여기 보시면
오, 거북이
자, 여기. 자, 여기 봐봐요. 이런 게 있습니다. 자, 검은 똑같고요.
방민.
자, 이렇게 열매 가방이 있는 거 보시죠? 아니, 보이시죠? 자, 제가
엄마 휴지 하나만 줘. 대상.
누구세요? 자, 이렇게 꺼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밑에 눌러서 봉안할 수 있고, 자, 제가 인벤에 있는 이것들은 제가 다 봉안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넣지 거 보이시죠? 자, 열매 가방을 어떻게 해서 받았는지 저도 모르겠네요. 갑자기 전 그냥 이걸 잘못 누르니까 이렇게 됐어요. 이게 도대체 생시야, 이게 꿈이야, 생시야.
날 몰라?
자, 오늘의 영상 끝입니다. 고양이 텔레비전 구독 눌러주시고요. 고양이 텔레비전 구독 눌러주세요.
사장님, 여기 화장실은 어디예요?
끝.